어. 자, 그 지금 마른 뼈는 뭘 상징하는 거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른 뼈보다 이스라엘이 회복되기가 더 불가능해 보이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마른 뼈가 살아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아까 우리 삼십육 장에 나왔듯이 땅도 회복될 거고 이스라엘의 그 완악한 백성도 영광스러운 존재로 회복된다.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것이 이루어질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 오, 어, 어, 저기 그, 음, 사 절에 보면 가서 뼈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해서 전하라는 거예요. 대언. 대언이 뭡니까? 대신해서 전하는 거죠. 결국 에스겔의 지금 하는 말은 누구의 말이다? 하나님의 말이다. 대신해서 말하는 거니까. 그러면서 너희 마른 뼈들아 뭘 들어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그래서 이 마른 뼈와 같은 정말 어, 희망 없는 것이 회복되기 위해선 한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말씀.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뭐냐? 오 절. 하나님의 생기. 생기. 이렇게 될 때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요. 우리 그 태초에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뭐 이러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또 뭐냐? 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 하나님의 신이 뭐냐? 하나님의 생기지. 하나님의 영. 음. 이것이 있을 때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또 생기를 들어가게 하니까 어떻게 되냐? 여기에 보면은 가죽이 덮이고 살이 입히고 힘줄이 생기고 또 생기가 들어오니까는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 이 장면이 좀 더 구체적으로 묘사가 돼요. 이제 오 절, 육 절은 네가 말씀을 전하면 어떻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떤 현상이 일어날 거다 말씀을 했는데 칠 절에 보니까 어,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쫓아서 대언을 하니까 소리가 나고 움직이고 이 뼈 저 뼈 들어맞아서 뼈들이 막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야. 그리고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그 위에 가죽이 덮였다.
그러니까 이제 외형적인 모습은 다 된 겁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기적이죠. 말씀으로. 네. 근데 아직 그 속에 뭐가 없다? 생기가 없다. 그래서 생기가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냐? 이제 살아나는 거예요. 사실 말씀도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도 열심히 공부해야 되지만 내가 공부한 말씀, 내가 알고 있는 말씀, 내 마음속에 새겨진 말씀이 능력 있게 움직여지기 위해서는 성령의 역사가 필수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기가 들어가니까 그야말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알다시피 여러분들이 그 뭡니까? 어, 누구 전화기가 울리는데요? 네. 우리 그 에스라 느헤미야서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에 감동하죠. 그 감동 뭐를 통해서 하셨을까? 성령의 역사를 하셨겠지. 그리고 또 바벨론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한 사람들은 자기의 터전, 그리고 자기의 어떤 일터, 생활, 이런 것들이 이제 바벨론에 어느 정도 다 셋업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를 떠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 쉬운 일 아니거든. 만일에 여러분들 보고 어느 날 성령님, 하나님이 성남 나타나서 누구누구야, 너 좀 한국 좀 가야 되겠다. 너 이제 죽을 때까지 한국에서 살아라. 그러면 쉽게 가겠어요? 못 가지. 그쵸? 못 간다고. 그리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에스라 느헤미야서에 보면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와요. 특히 또 느헤미야서에 보게 되면 느헤미야는요, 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한 오륙십 년이 지난 다음에 등장하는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어, 느헤미야는 아마도 어, 예루살렘에서 포로로 잡혀간 게 아니라 포로로 잡혀간 사람의 자녀야. 근데 바벨론에서 부모들의 신앙을 배우면서 신앙이 무럭무럭 큰 거예요. 그러니 이 에스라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어, 오히려 페르시아 사람에 가깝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에 가깝겠습니까? 페르시아에서 오래 살았는데, 어, 그렇잖아요. 어. 보통 여기 미국에 사는 우리 한국 이 세, 이 세 애들을 보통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바나나라고 부른대요.
왜 바나나냐? 여기서 태어나서 자랐으니까 다 미국식 교육 받았잖아. 그래서 속은 백인처럼 하얘. 미국식 사고방식이야. 모든 판단 이런 것들이. 그래서 부모랑도 생각하는 게 너무 달라가지고 일 세 부모와 이 세가 말이 잘 안 통해. 영어도 얘네들이 훨씬 더 잘하고 이래요. 속은 하얘. 그런데 얘네들이 커가지고 이제 막상 이십 대 이렇게 됐을 때 보면은 진짜 백인 애들이 자기네들을 백인 애들 취급을 안 해주거든. 그래서 거울을 보니까 자기는 백인이 아니라 노래, 바나나처럼. 껍데기는 동양인, 속은 백인. 이게 바나나예요, 바나나. 아. 근데 에스, 느헤미야도 어떤 사람이냐면 완전히 바나나 같은 사람이거든. 근데 이, 근데 이런 사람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뭐 지금 뭐 북한이 뭐가 어떻게 됐다 그러면은 저는 뭐 북한에서 태어난 사람 아니거든요. 우리 부모님이 태어났지. 그래서 뭐 북한이 어떻게 됐다 하면은 막 속이 아픈가요? 안 그러잖아. 그런데 뭐냐면은 느헤미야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예루살렘에 큰 환란이 일어났다. 지금 엉망이래더라. 성은 다 무너졌대더라. 그러니까는 느헤미야는 막 가슴이 아파가지고 막 통곡을 하고 기도를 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돌아와가지고 그것을 다시 회복시켜야 되겠다. 이런 꿈을 꾼다고. 근데 이세가 그런 꿈을 꾼다라는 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쉬운 일 아니지. 근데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런 정말 생각도 할 수 없는 이세의 마음속에, 또는 고레스의 마음속에, 또는 기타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속에 어? 역사를 하셔가지고 이 회복되는 역사를 일으키신다니까. 마치 마른 뼈와 같이 도저히 가망성이 없는 자에게 생기를 불어서 군대가 되게 했던 것처럼 정말 바벨론 포로지에서 그냥 먹고 살기도 헉헉대고 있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바람을 일으키니까 그들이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회복하는 역군들이 되고 있어요. 바로 지금 이 에스겔에서 보여주는 환상은 바로 장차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주 바싹 마른 뼈, 이건 바로 누구를 보여주는 거냐? 우리의 현주소예요.
여러분이나 저나 자기 자신을 냉정하게 돌아보면 일말의 희망이라도 있다 생각되십니까? 아니면 정말 희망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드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가만 보면 정말 희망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어, 누가 역사하시면 희망이 있냐? 하나님께서 맑은 물로 뿌리고, 그리고 우리 속에 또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 도저히 희망이 없는 우리가 일어나서 군대처럼 변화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모습을 누구도 지켜보면 엄청난 사건이 되는 거지. 놀라운 사건이 되는 거지. 자, 이런 엄청난 사건을 누가 보게 될 거냐? 열방이 볼 거예요. 그리고 열방들이 보니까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이제 앞으로 발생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야, 정말 여호와는 저런 희망 없는 자기의 백성을 저렇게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드시는구나. 열방들이 볼 거예요. 천군 천사도 볼 거예요. 아, 나도 저렇게 하나님의 자녀였다면 이러고 부러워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영광, 그런 어떤 <clears throat> 놀라운 회복을 체험하는 우리들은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격해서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돌리면서 찬양하는 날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일 절에 보여주는 내용이 그 얘기 아닙니까? 이 뼈들이 뭐다? 실제 사람 죽은 뼈다 이겁니까? 이 뼈들은 뭐냐? 이스라엘 온 족속을 비유적으로 보여주는 거다라는 거죠. 어, 이스라엘 온 족속인데 이 뼈들이 말랐고 소망도 없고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라는 거예요. 뼈가 말합니까? 말 못하죠? 근데 지금 이스라엘 족속이다라는 것은 지금 바벨론 포로지에 잡혀온 사람들이 아, 우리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우린 다 말랐어. 소망도 없어. 우리는 다 멸망한 거야. 이런 우리가 뭘 할 수 있어? 이런 상태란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뭐냐? 이제 하나님께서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들에게 위로의 메시지, 소망의 메시지를 줄 것이고요. 그리고 무덤을 여실 거고요. 거기서 나오게 할 거고요. 회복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덤과 같은 바벨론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하고선 사람들이 놀라게 될 것이고, 아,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구나. 이걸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이 여호와 맞네. 이렇게 된다는 거죠.
또 하나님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면 뭐 이제 뭐 자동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생활을 잘할까? 옛생활이 청산될까? 절대 자기네들 능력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해요. 회복이 되어도 어떤 일이 있어야 되냐? 암만 살이 입히고 뼈가 생기고 근육이 생겼다고 해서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냐? 절대 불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이게 되려면 뭐 해야 되냐? 십사 절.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그럴 때에 비로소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약속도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사도 베드로랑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 승천한 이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사람들 가만 생각해 봅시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만 예수님이 잡혀가는 순간 겁이 나가지고 막 세 번씩 부인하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던 그리고 무덤 속에 들어가 있을 때 다 숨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승천한 다, 어, 예수님이 부활한 다음에도 과연 부활의 예수님 맞나 긴가민가 했어요. 게다가 예수님 승천 딱 하고 나니까 또 패닉이야. 부활한 줄 알았더니 또 뿅하고 가버렸네. 어, 너희들이 보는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그랬지만은 언제 올까? 뭐 두려움이죠. 이게 가능할까? 근데 그러던, 그러던 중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생기의 바람이 마가의 다락방에 불어닥쳤습니다. 그랬더니 그 겁 많고 두려웠던 주님의 제자들이 벌떡벌떡 일어나가지고 그 예루살렘 광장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그냥 담대하게 말씀을 외치는 존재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바로 그 오순절 성령 임하기 전 과연 제자들에게 그런 모습을 기대할 수 있냐 이 말이죠. 없지. 근데 성령이 부어지니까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상태로 바뀌어지게 된 거예요. 먼 이방 땅에서 살던 유대인들이 오순절이 되니까 절기를 지키러들 왔어요. 그들은 어쩌면 자기네들이 현재 살고 있는 그 이방 땅의 말이 더 편한지도 몰라. 그런데 와서 베드로가 설교하는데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각기 제 나라 음성으로 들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베드로를 가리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가 어부가 아니냐. 쟤가 가방끈이 짧은 애인데, 어, 쟤가 저런 다국어를 할 수 없는데 어떻게 우리말을 하지?
모두가 열방이 놀란 거예요. 그때 이 베드로가 얘기한 내용이 뭐였습니까? 너희들 내가 말하는 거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이미 요엘에서 그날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그런 막 노인들이 비전이 생기고 어린, 어, 젊은이가 꿈을 꾸고 뭐 이러고선 얘기가 나오잖아요. 놀라운 역사가 있을 거라고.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거지. 이건 놀라운 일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게 되면 이런 역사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아까 에스겔 삼십칠 장 마지막, 이건 하나님이 약속한 내용들입니다. 놀라운 회복을. 근데 이 놀라운 회복이 암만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그래도 너희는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뭐하여야 할지라? 구하여야 할지라 라는 거 아시겠습니까? 마른 뼈와 같이 소망 없는 우리가 회복될 거예요. 군대와 같이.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실 거예요. 아니, 구하지 않고 뺀질뺀질거리고 막 도망가잖아? 그러면 잡아다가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 갖고 데리고 와서 분질러진 몽둥이를 다시 붙여가지고 해서라도 영광스럽게 만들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기보다는 나랑 인격적으로 교제하면서 우리가 영광스러운 길을 가기를 원한다니까.
아,
지금 하나님이 이 약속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성령까지 부어줘서 너를 영광스럽게 할 거야. 마른 뼈와 같은 너를 군대가 되게 할 거야. 말씀으로 할 거야. 성령 부어줄 거야. 그러나 우리에게 뭘 요구하고 있냐? 그래도 너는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구하여야 할지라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더 빨리, 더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뭘 깨닫게 된다? 아하, 하나님이 이 일을 말씀하시고 내게 이루어 주셨구나. 이 사실을 확실하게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음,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나는 그것을 믿고 그리고 이루어질 줄 믿을 뿐만 아니라 그래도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고 그리고 그걸 체험하면서 와, 진짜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지키신다더니 정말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네 알아가고 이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는 겁니다.
아, 아,
이게 신앙이에요. 신앙은 막연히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만 무슨 믿습니다 할 때 S자 강하다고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 성경에 나온 우리에게 약속하신 엄청난 약속들이 무엇인가를 확인하고 그거를 의심 없이 믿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그리고 내 삶 속에 그게 이루어지고 이러면서 와, 하나님 맞으시네.
음,
이게 이 스텝으로 가는 게 이게 신앙생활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가 어떤 좋음을, 기쁨을, 행복을 체험을 했으면 이 행복, 이 기쁨을 나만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 증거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가는 것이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결국은 이런 마른 뼈가 변화돼서 군대가 되게 하고, 마른 뼈와 같은 우리를 변화시켜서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드시는 이유는 뭐냐? 내가 이쁜 짓을 많이 해서다? 아니다. 나에게는 어떤 어, 자격이나 조건이 없다. 하나님의 어, 거룩하신 이름 때문에 그렇다.
아,
자, 그럼 그렇게 해서 구원받았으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자녀가 되었으면 어찌 살아야 되냐?
음, 음,
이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러운 이름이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나도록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내게 축복하시고 이러는 거예요. 이사야, 제가 몇 군데 성경 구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 이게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려진 거지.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왜 창조했고 왜 우리를 부르셨냐? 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했다라는 거예요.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
다시 한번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
또 이사야 사십팔 장 구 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시냐? 사십팔 장 하반절에 나오는 얘기예요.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음,
사실 우리는 죽어, 죽어 마땅해.
음,
죽어도 골백 번 죽어야 돼. 근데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고 참고 멸절시키지 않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는 거야.
음,
그럼 멸절당하지 않고 살아났으면 어떻게 살아야 돼? 남은 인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지. 그치요?
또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일 절에 보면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다.
음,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음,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영광을 얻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광을 결코 다른 자에게는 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런 사실을 아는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후사다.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이렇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후사라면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네, 되지. 음,
우리는 하나님의 후사기 때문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스러워질 때 우리도 함께 영광스러워질 거예요.
음, 음,
근데 이 사, 어, 사도 바울은 그래, 우리가 나중에 영광을 받을 거야. 근데 그러기 위해선 이 땅 위에선 주님처럼 고난도 받아야 돼.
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받는 고난인 거죠. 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 하나, 아,
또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에 사도 바울은 또 뭐라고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은혜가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감사함이 더하여지고 넘쳐서 결국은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가 곰곰이 깨닫게 되면 감사가 나와요. 또 믿음이 더 깊어지면 그 감사가 넘치게 돼요. 그리고 넘치게 되다 보면 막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안 살래야 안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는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신 이유가 뭐냐? 예수의 이름이 영광 얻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소모품이냐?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할 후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사용된다는 게 너무 감격스러워야 되는 거야. 너무 고마워야 되는 거고. 그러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힘써 살게 되면 이거야말로 하나님과 나는 동반자가 되는 거예요. 자고로 내가 누구와 동반자다? 예, 동반하는 사람이 홈리스라면 참 창피한 일이지만, 그러나 내가 함께 가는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주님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내가 요만큼이라도 쓰임을 받고 있다. 그러면 그 사실에 감격하시고 고마움이 넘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어떤 마른 뼈의 환상을 왜 이렇게 군대로 회복시키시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네, 우리는 그걸 드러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에스겔 삼십칠 장에서 뭘 약속하시냐? 십오 절서부터 쭉 보게 되면 음, 십오 절서부터 다음 주 할까요? 네. 어, 시간이 이제 시간이 네 시가 다 돼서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요 십오 절서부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